아이고, 뭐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냥냥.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고양이가 나오는 게임인데요. 아기 고양이가 나와서 뭘 하지? 하프문 아일랜드에 온 걸 환영해. 아일랜드에는 귀여운 고양이들의 섬이야. 여기 코인이 있어. 넌 이제 샵에서 고양이를 입양할 수 있어. 고양이를 입양할 수 있대요. 딱! 랜덤으로 뽑기야? 냥! 귀여워. <laughs> 나온 거야? 스카이줌. 뭐야, 다른 애. 뭐야, 나온 거야? 뭐예요? 어떻게 된 거야? 이제 너의 고양이를 팀에다가 넣어봐. 팀에 넣으라고? 떠렁떠렁떠렁 미야오. 이제 너는 탐험, 탐험을 할 수 있어. 하프문 아일랜드를. 여기 뼈다구랑 동전이 널 여정을 도와줄 거야. 또 보자. 웃음. 미야오. 귀여워. 미야오. 아, 잠깐만요. 미야오 미야오. 헉! 잠깐만. 미야오. 미야오. 야옹아. 아, 이제 하라고? 어, 잠깐만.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보면요, 저한테 저게 생겼거든요. 뼈다구랑 동전이 생겼어요. 삼 pick cat. Cat을 고른다. Random cat. Random cat으로 세 마리 뽑자. 냥. 귀여워. 냥냥이 귀여워. 레벨업을 시키는 거구나, 이거는. 이거는 삼냥이네요. 삼냥이. Set free. Set free는 뭐야? 아, 놓아준다고? 안 돼요! 어떻게 영입한 동료인데. 뭐야, 똑같은 놈 나왔잖아? 아이, 똑같은 애 나왔네? 냥. Brown cat. 그래. 자, 이제 요거를 팀을 꾸려가지고 삼냥이, 삼냥이, 갈색냥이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인터넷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뭐야, 이렇게 누르면 돼요?
냥냥. 안녕. 어, 안녕, 어린 고양아. 난 전에 널 본 적이 없어. 너 여기 새로 왔지? 맞아, 난 여기 이사 왔어. 하프문 아일랜드에 온 걸 환영해. 이 섬은 고양이들이 가득해. 고양이들은 싸우는 걸 조향해. 우리랑 같이 놀래. 뭐야, 싸우는 거야? 싸워. 싸우자. 앞에 있는 어린 고양이를 때리자. 냐오. Act는 뭐야? Hug. Hug도 있네. Hug 안아준다. Hug hug. 넌 나를 안지 못할 것이오. 난 늙었으니까. Old Man 마비는요. 어, 파란 아이의 고양이가 안아주는 걸 좋아한다고? 맞아, 재밌어. 난 너무 쉬워서 하품할 거야. 어씨, 다른 고양이들을 겁먹이지 말렴. 아, 난 잠자러 갈 거야. 난 졸려. 뭐야, 이겼어? 왜 이겼어? 안아줬더니 끝났어요. 안아줬더니 끝났네. Victory brown cat. Level up 시키자, level up. Home sweet home. 우리 집에서 이제 구역 싸움이 일어나는 건가? 덱. 우리
Tabby cat.
Level up. 뽀로로로로로로. 한 번 더 level up. 뽀로로로로로로. 어떻게 된 겁니까? 다 일, 일, 일성이잖아. 얘만 레벨이 엄청 높아. 팀. Ready ready ready. Brown cat 또 줬어. 어이, brown cat 또 줬어.
냥, 냥냥.
뭐야 이건? 두 번째.
안녕, 넌 누구니? 내 이름은 페르시안이야. 너희들은 새로운가 보구나. 걔네들하고 말했어. 뭐를? 이 섬의 역사를. 난 몰라. 넌 곧 알 거야. 다른 고양이들이랑 얘기해. 어, 안 돼. 내가 어떻게 하면 널 힘나게 해줄 수 있을까? 같이 놀래? 어, 그래. Hug하자, hug. 냐오, 냐오, 묘. 냐오, 냐오. 태비캣은 묘묘 거렸어요. 하트에 데미지를 입었네. 뭐야, 묘 거렸을 뿐인데. 묘, 아, 힘이 없어. Hug해, hug. Hug 안아줘, 안아줘. 힘내. 아, 고마워, 친구야. 난 더 이상 놀 수 없어. 난 생각이 너무 많아. 아, 안 돼. 더 이상 행복해 보이지 않아. 뭐야, 이겼어? 다음. 뭐야, hug하면 다 끝나잖아. 에, 어린 고양이. 내가 이 섬의 역사를 말해주지. 우리 cat들은 어, 가끔 슬펐다. 알다시피. 정말요? 우리는 행복해 보이지만 과거에 겁먹었어. 내가 말해주지, 스토리를. 많은 문이 지나기 전에, 달이 지나기 전에 우리는 세 종류의 고양이가 있었다네. 라이프 생명의 고양이, man-made 고양이, 지구 고양이. 야, 뭔 소리야 이거? 고양이 소리 하고 있네. 우리는 조화롭게 살았지. 하지만 man-made 고양이들이 힘에 욕심을 품었어. 걔네들이 싸움을 일으켰어. 그래서 생명의 고양이들을 쫓아내버렸지. 아무도 그 뒤로 라이프 고양이를 본 적이 없어.
난 그게 얼마나 옛날인지 몰라. 놀자.
안아주자. Hug. Hug hug. 아, hug가 없네. 묘 묘. 나도 알아, 나도 알아. 어떤 고양이들이, 생명의 고양이들이 돌아오길 바라지. 하지만 충분히 강하지 않지? 늙은 고양이 마비는 토비캣한테 가까이 왔어요. Hug hug.
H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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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g. Hug hug. Hug hug.
고맙네, 땡뮤. 땡뮤. 어, 좀 배가 고픈걸? 그렇지? 난 삶의 고양이들이, 생명의 고양이들이 돌아왔으면 좋겠어. 파란 고양, 파란 눈의 고양이가 생명의 고양이를 올드맨 마비의 발바닥에 뭐 했습니다. 파란 눈의 고양이가 어딨어? 그러니까 파란 눈 고양이의 hug가 어쩌고저쩌고 했어요. Lifted. 많은 고양이들이 우리들을 찾, 찾, 생명의 고양이들을 찾았지. 하지만 실패했어.
야! 너 이겼어!
나 정말 훌륭한 생각이야, 벨름. 고양이들은 어쩌고저쩌고 해. 그리고 아무도 생명의 고양이들이 돌아올 거라고 믿고 있지. 어떻게 생각하나?
나는 걔네들이 돌아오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이겼다! 다시 들어가. 마지막이구만. 보스구만 이제. 보스 잡자. 식빵 고양이?
어? 너 집을 나왔어? 마빈이 우리들이랑 여행을 떠날 거야.
바깥은 위험해. 집 밖은 위험해. 스코티시 폴드.
맞아. 하지만 난 여행을 떠날 거야. 걱정해줘서 고마워.
나는 너를 믿어. 조심해. 마지막 배틀이라네. 바깥 세상은 위험해. 안아줘, 안아줘. 울어, 울어.
뮤, 뮤. 난 괜찮아.
난, 난 도와줄 수 없어. 걱정돼. 스코티시 폴드가 태비한테 뮤거렸어요. 안아줘, 안아줘. Hug, hug. 널 그리울 거야. 너희들이 그리울 거야. 아, 우리도 그래. 힘내. 빵이 Blue Eye Cat, 얘가 Blue Eye Cat이구나. 음, 안아줘서 고마워 이랬어요. 늙은 고양이 왔어요? 안아줘, 안아줘. Hug, hug. 그리울 거야. 나도. 아, 안 돼. <laughs> Hug를 못해. 이제 공격해야 돼, 이제. 녀석 이거 웃으면서 때려? 사람을 때려? 고양이를 때려? 이제 못 안아주잖아. 공격하십시오. 왜 공격이 안 되지? 아, 맞는다. 태비 맞는다. 물어뜯어, 태비야. 됐다. 아저씨 공격해. Hug해, hug. Hug 안아줘. 아, 안아줘, 안아줘. 아, 아. 배틀! 배틀. 자, 공격해라, 태비야. 가라, 태비야. 너만 믿는다, 태비야. 할 수 있어, 그렇지? 넌 준비가 되었단다. 많은 고양이들이 생명의 고양이를 찾아 떠났지. 나는 희망을 거의 잃었어. 하지만 너흰 달라 보이는구나. 너희들을 믿는다. 고마워요. 늙은 고양이 마빈. 성공하도록 노력할게요. 난 너희들을 잊지 않을 거야. 나중에 유명해지면은 방문해. 당신의 프렌드들은 바깥에 나가길 원하지 않아요. 하나가 조인할 거예요. 그래요. 그 무슨 색 할까? 핑크색 하자. Scottish Fold! Yes man! Yes man! 이제 시티 갈 수 있게 됐다. 시티에 갈 수 있게 됐어요. 고양이는 시티로 여정을 떠났답니다. 레벨업을 하고 갈걸. Blue Eye Cat이 놀길 원해요. 놀지마! 질문이 있어. 아, 물지 말라니까. 울부짖어. мя우. Hi, 안녕. 안녕. 으아, 안아줘, 안아줘. 부드럽게 안아줬다. 너도. 녀석 이거 안아줘도 아무렇지도 않잖아. 때려야겠네 이거. 녀석 이거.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물어뜯어. 뭐야, 탭이 나뭇잎 던지네? 물어뜯어. Scottish Fold 빨리 추가해야 되는데 우리 팀에. 때려, 때려. 아, 나는 Human? But I'm there? 뭔 소리야? 냥냥냥 고양이야 나는. 가자, 됐어. 비켜. 비켜. 고양이 비켜라. 가는 길에 싸운 거구나. 아, 나 그 집에 좀 돌아가서 그것 좀 했어야 되는데. 아, 큰일 났다. 또 나왔다 또. 아, 녀석들 또 나왔네 이거. 냥냥냥. 냥냥 짖었는데 아무런 효과도 없었어요. 야, 안아줘봐 한번. 부드럽게 안아줬어. 효과가는 없었다. 부드럽게 안아줬지만 효과는 없었다. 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이거 하얀 거 때려. <laughs> 뭐하니 얘들아. 뭐하니. 아야야야. 때려 때려 때려. 냥냥냥냥냥. 때려 때려. 냥냥이 때려. 냥. 때려 때려. 앞에 있는 거부터 때려. 공격해. 공격 개시. 그 다음에 허용 고양이 때려. 허용 고양이 때리고 극딜 합니다. 극딜. 극딜. 극딜 들어갑니다. 뭐야, 얘 데미지 안 들어가. 야, 얘 되게 튼튼하다. 때려 때려. 어, 야, 탭이 탭이 쓰러진다. 탭이 쓰러진다. 도망가야 돼 이거. 도망쳐야 돼. 도망치자 도망치자. 아, 안전하게 도망쳤다. 아, 이럴수가. 이거 집으로 가자. 일단은 우리 좀 강력하게 변한 다음에 와야겠어. 뭐야, 고양이 생각보다 강력하잖아. 고양이들이 생각보다 강력했어요. 팀 덱을 좀 다시 짜자. 아, 팀에서 봐야지. 자, 삼색 고양이를 빼버리시고요. 그렇지. 그 다음에 요 고양이를 얘로 페르시안으로 바꿔주시고요. 됐어요. 그 다음에 팀에서 플라이캣이 뭐요? 뭔 소리야? 비켜. 레벨을 올려줘야 해요. 스코티시 폴드, 너 강력할 것 같은데 폴드야? 야스. 레벨을 올려줘요. 미미미. 페르시안도 강력할 것 같은데? 미미미. 페르시안도 레벨을 올려줘요. 스코티시도 레벨을 또 올려줘요. 더 올려. 됐다. 그 다음에 아, 얘네는 그냥 공짜네. 팔아도. 아, 이거 이거. 상점에서는 피켓으로 가야 돼. 피켓. 동전을 세 개 모아가지고 고양이를 고르는 걸로 가야겠어요. 하나짜리 랜덤으로 뽑으면은 약한 고양이만 나오니까. 뭐야, 시티를 들어간다. 이제 시티에 들어왔다. 시티는 기네. 생명의 고양이는 어디 있을까?
아, 라라. 전에 본 적 없는 고양이네. 도시에 온 걸 환영해. 왜, 왜, 왜? 어, 보니까 여기에 집 고양이들이 왔구만. 무리하게 굴지마, 그럼피. 나는 내 맘이야. 적어도 우리는 너희보다 잘 싸울 거야, 아마도. 어, 그래. 싸우자고, 꼬마야. 이리 오렴, 한번 덤벼 보라무나. 놀자. 고양이들은 싸우는 게 노는 거예요. Love for the city. 아, Scottish Fold랑 얘네가 시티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강력해졌나봐. 야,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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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Yes. 왜 아무런 효과도 없었다. 음파 공격! 와우, 너무 강력해. 때려 때려. Scottish 나뭇잎 던지기. 와우, 강력해. 데미지 강력하고요. 때려 때려. 페르시안 가! 가라 페르시안! 가라 페르시안! <laughs> 페르시안 가라! 테비야 가라! 때려 테비야. 그렇지. 미스? 미스요 미스? 뭐야, 이제 테비도 빼야 되나봐. 테비랑 페르시안이랑 자리를 바꿔야겠다. 테비 너무 약해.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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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 되게 빨리 때리네 이제. 때려 때려 때려. 아! 아, 얘 쓰러뜨려라. 냐옹 냥냥냥냥. 뭐야 페르시아 왜 그래? 스턴 걸렸어 스턴. 원거리 딜러가 있고요. 근거리 딜러가 있는데 피했네. 페르시아는 근거리 딜러다. 탱커다. 자리를 바꿔야겠다. 탭이랑. 미스가 났다. 어떻게 미스가 날 수가 있지? 아, 우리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정말 훌륭해. 너희가 이겼어. Man-made 리더, man-made 고양이야. 내가 그들과 이야기할 수 있을까? 만약 너희가 시티로 들어올 수 있다면 그녀를 찾아봐. 도시 안에 있어. 조심해. 리더들은 리틀 매드 약간 정신이 나갔어. 삶의 고양이들이 없애버리려고 하나봐. 자리를 좀 바꿔야겠어요. 요거를 빼고 요렇게 넣고 태비 고양이를 넣고 됐다. 이렇게 하고요. 고양이 강화를 좀 해야겠. Scottish 생각보다 엄청 세잖아. Scottish 강화 한번 해주시고요. 태비. 태비도 강화 한번 해주시고요. 태비가 굉장히 세요. 별 달아줄 수 있으면 좋겠다.
가자. 도시에서 man-made 고양이들이 있대요. 어, 뭐야, 왜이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설마! 설마 아니죠? 어! 설마 아니죠? 저장돼 있죠? 저장돼 있겠지? 저장이 돼 있다. 아, 대장이 바뀌었네. 다행이다. 두 번째 이야기. Mustache cat, 수염 고양이. 어, 보니 man-made 리더를 찾았다고? 어, 우리들의 균형을 수확 굳히기 위해서지요. 그렇지 않니? 허허허, 그거 참 존경스럽구만. 핑키, 어, 나의 미팅을 움직이렴. 우리들은 이 어린 gentle cat들을 봐야 하겠어. 나는 그들에게서 배울 거야. 됐어. 공격해. 공격해, 이제 공격해. 파이트 바로 그냥 근접맨. 하지만 양털을 맞아버렸다 맨. 털 맞아버렸다 맨. 할아버지 노인 공격한다 맨. 노인은 공격을 해야 하는 것인데 공격한다 맨. 핑키 때리자, 핑키. 아우, 양털 진짜. 핑키 때려, 핑키. 뮤, 핑키 뮤. 나뭇잎 좀 던져봐. 아, 이거 위치가 이래가지고 이거 공격을 못하잖아. 페르시안 이거 그냥 몸빵이잖아. 쓸모없네 이거. <laughs> 너무 쓸모없는 것이고요. 그렇지, 나뭇잎 이연타. 아, 그것이 빗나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페르시아. 페르시아야, 맞지 마라. 아이고, 페르시아 쓰러져 버렸네. 페르시아 졌어. 지겠다 이거. 지겠는데? 이기기가 쉽지 않은데 hug를 좀 해야 되나? 뮤 뮤 뮤. 다시 울부짖었다. 태비밖에 안 남았네. 졌다 졌어. 이거는 졌어. 맘, 길 막아, 길 막아 얘들아. 와, 뭐야, 졌어? 허! 올바른 행동을 해야지 이길 수 있다. 내가 뭔가 잘못된 행동을 했나? 다시 해보자. 뭔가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닌가 봐요.
잘못 싸웠나봐. 뿌? 뿌은 뭐야? 뿌뿌 뿌뿌뿌 했는데 안 통하는데? 냐 냐 hi 냐 냐 아야 냐 yes. 뭐야? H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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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g. 와, <laughs> 고마워. 조심하게. 허. 어, 나빠. 난 몰랐어. 문제없다네 어린 고양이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Brown cat을 어, 데미지를 좀 입네요. 가 가 가. 아, 털실뭉치 진짜. 아, 진짜 털실 진짜. 노인 고양이부터 먼저 공격을 해야겠다. 얘, 얘 때려, 얘 때려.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망한 것인데요. 망해버린 것인데요. 또 못 이기겠다. 아, 잠깐만요. 자리를, 자리를 좀 바꿔야겠어요. 그러니까 태비를 스코티시 폴드 뒤쪽에 놔야겠어. 어차피 공격을 못한단 말이죠. 태비를 여기다 놓자. 다시 가자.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시티도 못 이겨? 시티도 못 이기면 어떡하란 말입니까? 다시 해가지고 다른 친구들 더 사귀고 오라는 건가? 오케이, 다시 갑니다. 뿌! 뿌! 아, 부파지 말걸. 나만 맞았다. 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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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 아, 몇몇도 하지 말걸. 아, 와가지고 때리는데. Hug, hug. 어, 고맙구만. Hug해줘서 고마워. 됐다. 안아줬더니 데미지를 입었다. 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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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뭐요? 뮤를 몰라? 고양이가 고양, 고양이 말을 모른단 말입니까? 녀석이 이거? 고양이가 고양이 말을 몰라. 하, 던져버리고. 하, 던져버리고. 아, ip사귀 튕겨나갔고. 아, 핑키 공격하고. 핑키 공격하고. 핑키 공격하고. 핑키 공격하고. 핑키 무찔렀다! 됐다, 이기겠다, 이기겠다. 야! 스코티샤, 어디 때리니? 스코티샤, 코티샤!
나뭇잎이 안 맞아요. 어, 뭐야. 명상에 빠져버렸어. 명상의 시간. 뭐야, 못 이기는데? <laughs> 아, 못 이긴다고요? 아, 뭐예요 이게. 난이도 완전 그냥, 아. <laughs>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이거. <laughs> 아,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한글이 아니라는 거. 한글이었으면은 아, 재밌게 했을 텐데 굉장히 아쉽다. 고양이나 뽑아보자. 아, 탭이다, 탭이. 아, 탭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재밌게 플레이했는데요. 얘네들 이제 다 자유롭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너흰 자유야! 자유야, 자유! 고양이 해방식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유로워지는 것이요. 자유로운 고양이가 되는 것이요. 고양이 해방식과 함께요. 자, 자유로워지는 것이요. 너도 자유로워지는 것이요. 너도 자유로워지는 것이요. 했는데 동전이 두 개가 생겼네. 두 개 뽑자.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자유로운 것이요. 블랙캣 자유로운 것이요. <laughs> 아이, 뭐 이거 이렇게 고양이 다 풀어줄 수 있다고요? 뭐야, 이거 좀 이상한데? 아니, 뭐 게임 진행 못하잖아요. 어, 뭐지? 뭐 어쨌든 재밌게 플레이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고양이 키워보시면 직접 한번 해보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하면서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